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.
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야부 농사꾼과 만산농사꾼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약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, 원래 제가 농약을 안 치거든요. 농약을 친 이유는 벌레가 많아서 농약을 칩니다. 예. 일단 농약을 친 복장은 긴 옷을 입어야 되고, 마스크와 안전모를 써야 됩니다. 저는 마스크를 준비했는데 안전모를 안 준비했네요. 네, 안전모가 없어가지고 제가 비옷을 입고, 비옷 긴 옷을 입고 그건 모자를 쓰겠습니다. 예. 그래서 그게 안 좋기 때문에, 성분이 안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. 만약에 그걸 안 쓰고 하면 그 멘세 때문에 멘세 이게 중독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못하면 병원에 갈 수 있습니다. 위험합니다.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진짜 약 치는 거는, 농약 치는 거는 힘듭니다. 여러분들 진짜 위험하고, 진짜 이 먹으면 참 죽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마스크를 끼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분사기도 준비해 놨습니다. 분무기 같은 것도 준비해 놨고, 이거는 농사용 분무기도 제가 만들었습니다. 이걸 만든 거 아니고 제가 핸드폰 갖고 이거 만들어 놨고, 이게 스파인하고 호소하고 이건 뭐고 뭐 이건데 약인데 배추 농약 제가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저거 지금 상태가 안 좋잖아요. 그래서 한번 약을 치겠습니다. 제가 22년 만에 처음으로 치는데 나 이게 반반 내야 됩니다. 일단 약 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만산농사 약 치겠습니다.
네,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영상 때 봅시다. 여기까지 야부농사꾼과 마상농사꾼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야부농사꾼과 마상농사꾼입니다. 배추가 이렇게 약을 쳤잖아요. 약을 치니까 좀 낫죠. 예, 약을 치니까 좀 낫고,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고 영상 많이 봐주시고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욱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